인사평가, 그냥 감으로 하면 망한다. 안녕하십니까. DY경영연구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사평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왜 감으로 하는 인사평가는 망할 수밖에 없는가? 객관적이고 효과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을 위한 핵심 원칙, 객관적인 평가 기준 마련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 실패를 막고 성공적인 인사평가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이 체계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으로 조직과 개인의 동반 성장을 이끄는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들어가며 당신의 인사평가는 감에 의존하고 있나요? 기업의 성장 엔진은 결국 사람입니다. 각 구성원의 역량을 정확히 파악하고 공정하게 평가하며 그 결과를 바탕으로 적절한 성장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조직 발전의 핵심 동력입니다. 하지만 많은 기업에서 인사평가가 체계적인 시스템 없이 관리자의 주관적인 감에 의존하여 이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냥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왠지 성격이 좋아서, 나랑 비슷한 스타일이라서와 같은 피상적인 인상은 긍정적인 평가로 이어질 수 있지만 이는 명백한 불공정을 야기합니다. 객관적인 근거 없이 이루어진 평가는 우수한 인재의 노력을 폄하하고 오히려 불만을 키워 조직 전체의 불신을 심화시킵니다. 공정성을 잃은 평가는 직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결국 조직의 생산성 저하라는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왜 감에 의존한 인사평가가 조직과 개인 모두에게 심각한 문제를 초래하는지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객관적이고 효과적인 인사평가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핵심 원칙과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더 이상 감에 의존하는 위험한 평가는 멈추고 데이터와 명확한 기준에 기반한 공정한 평가 시스템을 구축하여 조직의 지속적인 성장과 개인의 발전을 동시에 이끌어내야 합니다. 2. 왜 감으로 하는 인사평가는 실패할 수밖에 없을까? 감에 의존한 인사평가는 다양한 주관적 편견에 취약하며 이는 평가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합니다. 이러한 편견들은 무의식적으로 작용하여 평가 결과를 왜곡시키고 결국 조직 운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후광 효과, 특정 직원의 눈에 띄는 긍정적인 특성 하나가 다른 능력이나 성과까지 좋게 평가하는 경향입니다. 예를 들어 유머 감각이 뛰어난 직원을 업무 능력까지 과대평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심화 경향, 평가자가 극단적인 평가를 피하고 대부분의 직원을 중간 수준으로 평가하는 경향입니다. 이는 우수한 인재와 부족한 인재를 제대로 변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관대와 엄격화 경향, 일부 평가자는 모든 직원을 지나치게 후하게 평가하는 반면 다른 평가자는 지나치게 엄격하게 평가하는 경향입니다. 이는 평가 결과의 객관적인 비교를 어렵게 만듭니다.
최근 효과, 평가 시점과 가까운 최근의 성과나 행동에 지나치게 의존하여 평가하는 경향입니다. 이는 전체적인 성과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유사성 편견, 평가자가 자신과 비슷한 성향이나 배경을 가진 직원에게 더 후한 평가를 내리는 경향입니다. 이는 다양성을 저해하고 특정 그룹에 유리한 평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관적 편견 외에도 감에 의존한 평가는 다음과 같은 근본적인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평가 기준의 모호성, 무엇을 기준으로 직원의 성과와 역량을 평가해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으면 평가자는 자신의 주관적인 판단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는 평가 결과의 일관성과 객관성을 떨어뜨립니다. 피드백 부족, 감에 의존한 평가는 평가 결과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 제시나 개선 방향에 대한 명확한 피드백을 제공하기 어렵습니다. 직원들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평가 시스템 부재 또는 형식적인 운영, 제대로 된 평가 절차나 기준 없이 단순히 인사고과 시즌에 형식적으로 이루어지는 평가는 그 의미를 상실합니다. 평가 결과는 인사 결정에 제대로 반영되지 못하고 직원들의 불신만 증폭시킵니다. 평가자 교육 부족, 평가자들이 평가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인지하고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한 교육이나 훈련이 부족하면 주관적인 판단에 의존하는 평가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감에 의존한 인사평가는 다양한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으며 이는 결국 조직 전체의 효율성과 공정성을 저해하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3. 객관적이고 효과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을 위한 핵심 원칙. 주관적인 감에서 벗어나 객관적이고 효과적인 인사평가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핵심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명확한 평가 목표 설정, 인사평가를 통해 무엇을 달성하고자 하는지 명확히 정의해야 합니다. 개인의 성장 지원, 보상 및 승진 결정, 교육 훈련 니즈 파악 등 평가의 목적에 따라 평가 기준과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객관적인 평가 기준 마련, 직무 분석을 기반으로 각 직무에서 요구하는 핵심 역량과 목표 달성도를 구체적인 평가 기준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추상적인 표현보다는 측정 가능하고 관찰 가능한 행동 중심으로 기준을 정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면 평가 도입 검토, 상사뿐만 아니라 동료, 부하 직원, 고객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피드백을 종합적으로 반영하는 다면 평가 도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평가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피드백 제공, 평가 결과를 단순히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사례를 바탕으로 직원의 강점과 개선할 부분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향후 성장 방향에 대한 건설적인 피드백을 정기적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평가자 교육 및 훈련 강화, 평가자들이 평가 시스템의 목적과 기준을 정확히 이해하고 평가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최소화하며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과 훈련을 제공해야 합니다. 평가 결과의 공정한 활용, 평가 결과는 보상, 승진, 교육 훈련, 배치 전환 등 다양한 인사결정에 일관성 있고 공정하게 활용되어야 합니다.
이는 직원들의 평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동기부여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객관적인 평가 기준 마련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 객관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의 핵심은 명확하고 측정 가능한 평가 기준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직무 분석의 중요성, 각 직무의 주요 업무, 책임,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 등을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직무 분석은 객관적인 평가 기준 마련의 첫걸음입니다. 직무 분석을 통해 각 직무의 핵심적인 역할과 성공적인 수행을 위해 요구되는 역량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역량 모델 개발, 직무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각 직무 또는 직급별로 요구되는 핵심 역량 모델을 개발합니다. 역량 모델은 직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 등의 구체적인 행동 지표를 포함하며 평가의 객관적인 기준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목표 관리 제도 활용, 개인 및 팀의 목표를 조직 전체의 전략 목표와 연계하여 설정하고 설정된 목표의 달성도를 평가하는 MBO 제도는 객관적인 성과 평가를 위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목표는 구체적, 측정 가능, 달성 가능, 관련성 있는, 시간 제약적인 스마트 원칙에 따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동 기준 평정 척도 도입 검토, 각 평가 요소별로 구체적인 행동 예시를 제시하여 평가자가 객관적인 기준으로 직원의 성과를 평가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입니다. ERS는 평가의 주관성을 줄이고 일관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지만 개발의 시간과 노력이 많이 소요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5. 실패를 막고 성공적인 인사평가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 객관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은 단순히 이론적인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넘어 실제 조직 문화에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기 위한 실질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평가 시스템 도입 전 충분한 의견 수렴 및 공감대 형성. 새로운 평가 시스템 도입 전에 직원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시스템의 목적과 기대 효과를 명확히 설명하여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항감을 줄이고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치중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 고려, 평가가 단기적인 성과에만 초점을 맞추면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진 인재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역량 발전 가능성과 미래 성장 잠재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평가 결과에 대한 이의 제기 절차 마련 및 운영, 평가 결과에 대해 직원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공정한 절차를 마련하고 투명하게 운영해야 합니다. 이는 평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평가 시스템의 지속적인 검토 및 개선, 인사평가 시스템은 한번 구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운영 과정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을 지속적으로 검토하고 개선하여 조직 문화와 변화하는 환경에 맞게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IT 시스템 활용을 통한 효율성 및 객관성 확보, 평가 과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데이터 관리의 편의성을 확보하며 평가 결과 분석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인사평가 전문 IT 시스템 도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6. 결론. 체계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만이 조직과 개인의 동반 성장을 이끈다. 더 이상 주먹구구식 감에 의존한 인사평가는 조직의 공정성을 해치고 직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며 궁극적으로 조직 경쟁력 약화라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객관적인 데이터와 명확한 기준에 기반한 체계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만이 조직 구성원 모두에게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고 개인의 성장과 조직의 발전을 동시에 이끌어낼 수 있는 핵심 동력입니다. 지금 당장의 불편함이나 추가적인 노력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객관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을 망설이지 마십시오. 공정하고 투명한 평가 시스템은 조직 구성원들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게 하고 긍정적인 조직 문화를 조성하며 결국 기업의 지속적인 성공으로 이어지는 현명한 투자입니다. 체계적인 인사평가 시스템 구축을 통해 조직과 개인의 동반 성장을 이루는 미래를 만들어 나가십시오. 이상 중소기업의 경영, 원가, 엑셀 실무를 연구하는 DY경영연구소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